이번 시간에는 Docker Compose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cker Compose는 이 컨테이너를 여러 개 실행시킬 수 있는 툴이거든요. 그 작업을 하기 위해 가지고 이번 시간에 우리는 Docker Compose YAML 파일을 만드는 것을 보고요. 물론 기존의 Docker 파일은 있어야 되겠죠. 이게 있어야지 앱의 환경, 즉 필요한 requirement 등을 설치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docker compose up 명령으로 컨테이너를 생성하고 실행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고, 물론 여러 컨테이너로서 두 개의 컨테이너를 만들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여기서 작업했던 Django 파일들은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는 도커를 이용하니까. 그래서 지워주겠고, 먼저 코어 부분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도 삭제해주고, 그리고 manage py 이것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삭제해주고요. 그리고 가상환경도 여기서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삭제해주겠고요. 그리고 docker ignore 파일도 가상환경이 없으니까 필요 없죠. 이것도 삭제해주고요. 그럼 딱 Docker 파일 그리고 requirement 남았어요. 그럼 Docker Composer를 이제 시작을 하겠는데, Docker Composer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여러 개의 Docker를 정의하고 실행하는 툴입니다. 그리고 Docker 파일에서 보면은 이제는 우리가 복사해서 붙여놓을 게 없으니까 요 이제 카피 부분은 지워줘도 되겠고요. 또 요 Python 명령으로 실행하는 요것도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하나 추가해 줄 게 있는데요. 이엔브이하고는요, unbuffered를 일, 이게 true죠. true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실제 발생하는 에러 같은 것들을 다 Docker 터미널에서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Python unbuffered true로 해줬고요. 즉 버퍼 되면은 저장으로 되면은 안 보여지는 것도 안 해버리니까 그냥 바로 straight하게 메시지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docker compose 파일을 만들겠는데요. Docker compose 파일은 YAML 파일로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서비스와 관련된 생성, 시작 등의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게 하는데요. 그래서 새 파일로 docker compose yaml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yml yaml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docker compose yaml 파일에서 맨 처음 하는 거는 어떤 버전을 사용을 할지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버전에 따라 가지고 옵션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삼 점 팔 버전을 쓰겠다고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가지고 버전 삼 점 팔 쓰겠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다음에 서비스라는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실행할 서비스를 지정을 해줘요. 지금은 장고 앱 하나이지만은 여러 개를 지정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리 이거 이름을 앱이라고 해줍시다. 우리가 실행할 거. 그리고 나서 그거를 build 해주겠다고 해주고요. build할 path는 이 폴더에 해주겠고, 그리고 뭘 그러면 하겠느냐, 여기서 디스크 경로를 지정을 해주면 되고요. 그럼 그 경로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 도커 파일에서 보면 기존에 앱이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새로 장고라고 폴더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build 장고를 돌리려고 하면은 여기 docker compose 파일에서 볼륨을 지정을 할 때, 즉 이 리눅스 운영체제로 이제 컨테이너가 장고라고 하는 폴더 만들어져 가지고 실행이 되는 것이죠. 그거를 볼륨을 지정을 해줘 가지고 음, 여기 볼륨은 빨간 줄이 쳐진 게 요 build랑 맞춰주면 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대시 하나 넣어주시고 현재 폴더에서 우리가 이제 만들어줄 게 장고라고 만들기로 했잖아요. 도커 파일에서 요 장고 폴더를 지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현재 폴더 기준으로 해서 장고, 그리고는 포트를 대시 팔천 팔천에서 팔천 포트로 설정을 해줍니다. 다음에 이미지라고 만들어줍니다. 이미지 이름, 우리가 만들어줄 이미지 이름은 우리가 앱을 했잖아요. 근데 이 앱의 이름을 새로 뭐 바꿔주고 싶으면은 이거를 장고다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미지 이름뿐만 아니라 컨테이너 이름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컨테이너 이름으로 장고 컨테이너 이렇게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실행할 명령을 command에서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Python manage py로 run server 할 거잖아요. run server 해주는데 컨테이너의 모든 아이피에서 포트 팔천 번으로 여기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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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거는 이거 아, 여기 숫자가 아닌 모든 것들을 다 숫자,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일, 뭐 일, 이, 삼, 사 이런 거 안 해줘도 다 그냥 커버한다는 그런 표시예요. 영영영영이. 이제 이렇게 작업한 Docker Compose를 실행시키기 위해서 docker compose build라고 해주고요. 그럼 다음과 같이 빌딩 작업을 하고 실행되는 거 보면은 working directory 이렇게 장고라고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requirement 카피해가지고 requirement를 실행시키고 그러면서 이 Docker Compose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장고라는 폴더에다가 새로운 컨테이너 앱이라는 그리고 태그로 장고를 갖는 컨테이너를 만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태그로서는 우리가 이미지에서 장고라고 해줬죠. 이번에는 docker compose run을 실행하겠는데요. 실행하면서 실행된 후에 그 컨테이너는 일괄 삭제하기 위해서 rm 명령을 쓸 거고요. 그리고 실행하는 게 우리가 만들어준 앱인데 지금 이 앱에서 python manage py run server 할 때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만들어 달라고 프로젝트를 만드는 장고 명령인 Django 대시 admin으로 마찬가지로 start project start project로서 core라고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같은 폴더 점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은 앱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core로서 생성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anage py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컨테이너를 만들고 이제 실행을 하도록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manage py가 있으니까. 그래서 도커를 컨테이너를 생성하고 실행을 하려면 docker compose로 이때 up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docker compose up 이라고 해주시면은 지금 같으면은 에러가 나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 강의 때 실행했던 거를 그대로 돌리고 있어가지고 충돌해서 그래요, 포트가. 그래서 이미 실행 중인 장고 도커는 stop 시켜버리고 다시 docker compose up으로 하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컨테이너가 생성이 되고 그리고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흔히 봤듯이 다음과 같이 서버를 실행시키라고 하고 이제 다시 일이칠 영 점 영 점 일 팔천 번 포트로 하면은 우리가 배정해준 팔천 번 포트로 인해 가지고 만들어진 이제 장고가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로서 만들어줬던 이제 이 장고 앱이 컨테이너가 있고 지금 running 상태로 보이고요. 보이죠? 여기서 우리가 접속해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보여줬던 정보까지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서 왜 이 docker라는 이름이 나왔냐면은 여기 지금 폴더 이름이 docker라고 제가 했으니까 docker로 나오는 거고요. 자, Docker Compose가 여러 개의 컨테이너를 실행시키는 어플리케이션 정의를 위한 tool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새로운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또 작업을 하겠습니다. 필요한 파일은 docker compose 그리고 docker 파일 이 두 개만 복사를 해가지고요. 다음과 같이 도커 투라는 폴더를 만들고 docker compose yaml 파일과 docker 파일만 이제 복사해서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바꿔야 될 거는 아까도 봤지만 포트가 같으면 충돌이 생기니까 자, 이번에는 팔천일로 해줬습니다. 그리고는 같은 명령을 실행을 시킬게요. 그래서 docker compose run rm app django admin start project core에서 만들어 달라고 하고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core라고 앱이 생성이 됐죠. 그러면 이번에는 컨테이너를 생성하고 실행을 하기 위해 가지고 앞서 했던 docker compose up을 할 건데요. 이번에는 컨테이너를 또 생성을 하니까 컨테이너 이름으로 우리 이거 지금 복사해서 붙여놓은 거잖아요. 이거를 충돌되면 안 되니까 다른 이름으로 이건 컨테이너 투라고 해줬습니다. 그리고는 docker compose 이번에는 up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들어준 요 팔천일 번 포트를 지금 인식을 못하는 게 여기도 지금 포트에서 여기도 지금 팔천일 번으로 해줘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팔천일 번. 그래서 포트 충돌 안 되게 하고 다시 docker compose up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고 이제 보면은 새로운 폴더 도커 투로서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포트는 팔천일. 그리고 좀 전에 했던 거는 도커 원은 팔천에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는 그대로 앱 하나만 지금 사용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컨테이너에 다가 컴포즈로 지금 두 개의 복수 개의 컨테이너를 지금 실행을 시켰는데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기 expand 버튼을 누르면은 다음과 같이 해당 컨테이너의 앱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도 포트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두 개가 실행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지고 다시 가서 우리 이미 돌고 있던 팔천 번 포트에 거 새로 고침하면은 정상적으로 지금 돌고 있죠. 근데 여기다가 또 포트 번호만 팔천일로 바꿔주면은 마찬가지로 실행이 됩니다. 둘 다 지금 작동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이 도커 컨테이너에 있는 거랑 여기 로컬에 있는 거랑 관계를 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만들어줬던 이 컨테이너에 두, 있는 둘 다 이걸 다 삭제를 해줄게요. 이미지는 그냥 그대로 있고 이 상태에서 지금 로컬 상태에서 python manage py run server 하면은 이거는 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거든요. 다음과 같이요. 다음과 같이 로컬에서는 정상으로 돕니다. 물론 이제 팔천일 포트는 좀 전에 지워졌으니까 그거는 컨테이너에만 있었던 거니까 이거는 이제 실행을 시키면 작동이 안 되고요. 그리고 로컬에 요거 중단시키고 다시 이번에는 도커라고 처음 만들어졌던 곳에서 run server에서 실행을 시켜보면은 다음과 같이 정상적으로 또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그럼 내용을 바꾸면은 이게 도커에서 미러링 돼가지고 변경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 가지고요. 여기 내용을 좀 다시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래서 미러링이 된다면은 지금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을 도커에 보내게 될 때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래서 유알엘 간단하게 잡아주고 지난 시간에 했던 거예요. 그리고 template 폴더 만들어 가지고 index에다가 docker mirroring이라고 적었고, 그리고 이 template을 연결해 줄 간단한 view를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이 view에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render해서 보여주게 되고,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분명히 지금 여기 이 로컬의 거는 실행이 안 되고 있는 상태죠. 근데 내용은 바뀌었죠. 이 바뀐 내용이 미러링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지고 역시 이걸 가지고 도커 컨테이너를 생성하고 실행해 달라고 docker compose up 명령을 실행을 해 볼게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돌고 지금 로컬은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데 새로 실행, 실행을 하면은 template 없다고 지금 반영이 된 거죠. template이 없다고 나온 이유는 우리가 세팅에서 Installed app에다가 우리가 만들어줬던 core app을 여기 등록을 안 해줘서 그렇죠. 요거 등록해주고 다시 보면은 새로 고침 하면은 도커 미러링 된 거. 지금 local은 안 돌고 우리가 docker compose up 명령을 통해 가지고 컨테이너를 실행을 시켰잖아요. 그래, 그래가지고 미러링 된 결과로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컨테이너를 다시 가보면은 Docker 우리가 앞서 지워줬죠. 그게 다시 이제 실행이 된 거죠. 우리가 왜냐면 컨테이너를 생성해 줬죠. Docker compose up 명령을 통해 가지고. 자, 그러면은 이 돌고 있는 Docker를 클릭해서 보면은 여기 씨엘아이라고 있거든요. 이 씨엘아이를 클릭해서 보면은 이게 지금 Docker가 리눅스 small한 리눅스가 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리눅스 명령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요. 이게 지금 컨테이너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엘에스라는 리눅스의 dir 명령으로 보면은 파일들이 다 존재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눅스 운영체제답게 지금 보면은 cd ls 보면 bin 폴더, boot, dev, 장고 등등의 리눅스 형태의 폴더가 있죠. 여기서 이제 우리 다시 장고 폴더로 이동을 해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이게 지금 장고 폴더에 지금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core 폴더로 보면은 우리가 만들어줬던 요 view가 여기 생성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죠. 이게 그대로 그냥 미러링 돼가지고 생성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여러 개의 컨테이너를 실행시키는 Docker Compose를 컨테이너 안에서 사용을 해 봤습니다.